그 신묘장구 대다라니 본 제목은 불설 천수천안 관세음보살 광대범만 무애대비심 대다라니 경입니다. 제가 이 대다라니 경에 관세음보살님이 부처님한테 허락을 덕하고 이 어떻게 이 그, 그 신묘장구 대다라니를 외우는가를 부처님한테 얘기를 하니까 부처님께서 이 말법시대 중생들에게 빨리 이 신묘장구 대다라니를 설하는 모습이 경전적 근거가 있는데, 이 경전은 본래 에, 직접 제가 읽어드려야 되는데 시간을 보니까 벌써 시간이 반도 안 했는데 벌써 시간이 많이 가버렸네요. 그래서 어, 경전적 근거에서 그러면 이 말법시대에 관세음보살을 부르는 관음주송이나 신묘장구 대다라니를 에, 기도를 선택하는 이유는 뭐냐? 자, 첫 번째는 뭐냐면은 수행법이 어렵거나 복잡하지도 않고 어른이나 아이 할 것 없이 누구나 다 할 수 있죠. 자, 두 번째는 학식이 많은 사람이나 적은 사람이나 모두 구애받지 않고 할 수 있죠. 또 세 번째는 지위가 높거나 낮거나 상관없이 누구나 다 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또 출가자나 재가자나 누구나 또 다 할 수 있고, 또 염불 이 수행은 부자나 가난하거나 누구나 다 할 수 있죠. 그러면서 또 뭐냐, 별도의 시간을 내지 않고도 염불 수행을 할 수 있습니다. 어떤 공간과 장소가 필요하지 않아요. 저도 오늘 케이티엑스 타고 오면서 첫 법문이라서 관세음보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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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묘장구 대단해, 신묘장구 대단해, 나무라 나무라 계속 다라니를 외우면서 두 시간 반 동안 다라니를 기도하면서 왔어요. 그래서 이 신묘장구 대다라니를 자, 자, 지금부터 그 본론의 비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이 신묘장구 대다라니를 여러분들 어, 얼마에 몇 초만 합니까? 자, 신묘장구 대다라니는 몇, 이 분요? 일 분? 몇 분만 해요? 신묘장구 대다라니를 저는 그럽니다. 삼십 초 이내에 해야 된다. 삼십 초 이내에 해야 되고 한 호흡을 들어 마시고 처음부터 끝까지 신묘장구 대다라니를 다 부를 수 있어야 된다. 그리고 숨 안 쉬고 중간에 호흡하면 하지 말고 처음부터 끝까지 신묘장구 대다라니를 다 하고 한 호흡에 다 하고, 또 제가 이 소리를 신묘장구 그럴 때 속으로 하면 안 돼요. 속으로 뭐 나는 뭐 몇 초 안에 든다 이래 하면 안 되고 이렇게 소리를 내면서 하는데, 제가 불공을 하고 직접 주관할 때는 어, 최고 기록은 이십오 초입니다. 근데 염불하고 불공할 때는 이십칠 초, 이십칠 초에서 이십오 초, 이 초를 지금 못 당기고 있어요. 최고 기록에서. 근데 이거는 그냥 여러분들 힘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. 저는 이 신, 저, 저, 불공을 할 때 항상 신장님 있죠. 신중전에 어, 신중작법이라 해서 백사 위를 청해서 신중님 전에 먼저 오늘 이 불공 법회가 원만하게 잘 되어, 잘 되게 해주십시오 하고 경호를 서게 먼저 해요. 그 신중님이 군인경찰이죠. 군인경찰이 오늘 어, 여기 무상사에 대통령이 오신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? 양 밖에 주변에 쫙 경찰들이 경호를 서죠. 그것처럼 오늘 이 무상사에 법변스님, 여암스님 오시니까 전부들 경호를 서라. 이러면 딱 경호를 딱 서고 있죠. 그래 놓고 불공을 해야 잡신들이 안 온다 이거라. 그래야 이, 이 신묘장구 대다라니를 이십오 초 할 수 있다. 그러면서 또 저는 불공을 할 때 뭐냐? 하늘 세계가 삼십삼 대천 세계가 있듯이 신묘장구 대다라니를 서른세 독을 해요. 불공할 때. 왜? 첫째는 양류관음, 우리 관세음보살님이 얘기해요. 관세음보살 총 서른세 분이 있죠. 서른세 가지의 모습으로 우리 중생을 구제한단 말이에요. 첫째 양류관음, 용도관음, 여러분들이 잘 아는 백의 관세음보살, 수월관음, 마지막 삼십세 번째 세수관음. 이분 신묘장구 대다라니 한 분 한 분 할 때마다 이분들을 모시는 거예요. 서른세 분을 다 청해 모시는 거라. 그러니까 법회가 얼마나 장엄하겠어요. 예? 그러니까 이십칠 초 안에 들 수 있는 거라. 지금 이십오 초 안에 들어야 되는데. 그래서 제가 또 신기한 거는 뭐냐면은 제가 그 범어사 무비큰 스님 전에 이 책을 썼는데 격려사를 받았어요. 그리고 격려사를 받는데 율맥, 율맥은 성주 자비선사, 지훈선사 대율사님한테 받고 또 동국대학교에서 박사학위를 받았는데 강맥이 없는 거라. 강맥이. 강맥은 뭐냐? 부처님 법문을 하는 것을 강맥이라 하고, 율맥은 뭐냐? 부처님의 우파리 존자, 계율을 담당하는 게 율맥이다. 그래서 강맥은 없는데 제가 그 무비큰 스님을 뵈러 갈 때 차 안에서 있죠. 여러분들 지금 이 말법 시대 기도하기 제일 좋은 게 뭐냐? 자랑, 자랑 아니에요. 관세음보살 소리를 아주 크게 해도 되고 신묘장구 대다라니를 내 운전하면서 그거를 빨리 삼십 초 이내에 막 제가 어, 울산에서 범어사까지 삼십 분 걸리는데 삼십 분을 하고 갔어요. 그래서 그 이 책을 격려사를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책을 드렸더니만은 무비큰 스님 밑에 제자들은 전부 다 학, 그 훌륭한 그 학문을 연구한 사람들이 많아. 근데 기도한 사람 제자는 없어. 그 저를 보더시만은 강맥을 줄까? 근데 오 년 동안을 한 번도 안 줬대요. 왜? 당신이 몸이 불편하시고 이 강맥을 안 준다고 선포를 했어요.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날 신묘장구 대다라니를 이십칠 초에 삼십 분 동안 열심히 하고 갔더니만은, 아, 그거를 뭐 장롱 속에서 뭐 하나 가지고 온다 하길래 나는 선물 준 줄 알았더니만은 다 개첩을 가지고 와서 직접 현조법현이라고 줬다. 이 지금 어떻습니다. 그래서 이 신묘장구 대다라니와 관세음보살을 얼마나 크게 부르느냐에 따라서 첫째, 기도하는 사람이 몸에서 열이 나야 됩니다. 열이 안 나면은 그거는 그, 그 기도가 아니에요. 그 막 두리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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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 뭐 번뇌와 싸움하는데 열이 어떻게 나요? 열이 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열이 나는 상태에서 기도를 더 좀 더 집중적으로 하면 뭐냐? 거기에서는 두 번째 뭐 오느냐 하면은 변음이 와요. 음성이 바뀌어요. 그 지금 제가 이 목소리지만은 불공을 할 때 되면요, 신묘장구 대다라니를 세 독밖에 안 하던, 안 한다든지 아니면 한 독하고 후렴을 한다든지 하면은 열도 안 나고 목소리가 똑같아요. 근데 다라, 신중작법을 하고 다라니를 서른세 독을 하는데 삼십 초 이내에 들도록 하면은 몸에 열이 나면서 소리가 바뀌어요. 그러면 우리 저 신도들은, 아, 스님, 그분 왔다, 그분 왔다, 그분. 그, 그분은, 그분이 누군지도 몰라. 하여튼 뭔가가 오기는 와. 왜? 소리가 바뀌니까. 그러면서 뭐냐, 여러분들이 집에 있을 때는 금강권이라 그래요. 여기, 여기 저 약지 있죠. 반지 끼는 여기에다가 하나, 하나, 둘, 세 눈곱 마지막 여기를 손을 딱 잡고 손을 꽉 잡아요. 그럼 여기 뭐냐? 금강권이 되는 거예요. 금강권이 되는데 요렇게 해서 관세음보살을 크게 한다든지 신묘장구 대다라니를 하게 되면 몸에 열이 나잖아요. 그럼 이 손에 열이 나서 전기가 와요. 그래서 이 전기 나는 이 손으로 아픈 환자가 있으면은 제가 실제로 경험했지만은 내일 수술합시다. 내일 그 다리 하나 잘라야 됩니다. 그런 사람한테도 이렇게 기도를 해서 그 사람에게 신묘장구 대다라니를 한독을 해주고 나니까 그 다음 날 의사 선생님이 다리를 자르려 하다가 어? 이거 왜 안 잘라도 되네요 하는 거라. 혈액순환이 돈다 이거라. 그래서 이게 이 금강권이 뭐가 되느냐? 약사열의 소리 된다. 그러니까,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, 한번 삼십 초 이내 들려고 하겠어요? 안 하겠어요? 연습하겠어요? 안 하겠어요? 한번 해봐야 되겠죠? 네. 박수 치려면 좀 똑바로 쳐야지 뭐. 어리버리하게 그래 치면은 울산에서 이까지 왔는데 또 더, 더, 더 좋은 비법도 또 가르쳐 주려고 하는데. 그러면서 이 기도는 있죠. 뭐냐? 물 한 모금 마시고 해야 돼.
기도는 몰입이에요. 몰입. 몰입. 다 같이 따라 해봐요. 몰입. 몰입. 몰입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는 기도를 할 수 없어요. 자, 도서관에 공부하는 학생이 책을 또 펴놓고 엉뚱한 생각을 하면 그 책에 있는 내용을 알아요, 몰라요? 그럼 모르지. 대답 잘하네, 이제. 그 이암선님이 교육을 많이 시켰네. 그, 거기 집중을 해야 돼요. 몰입을 해야 돼요. 기도도 마찬가지예요. 그렇게 몰입을 해야 된대요. 자, 그 다음에 여러분들 보세요. 옛날에 티비에 그 주택복권 나온 적 있죠? 주택복권 나올 때 그 판이 막 돌죠? 그럼 사회자가 뭐예요? 자, 준비하세요. 서세요. 그러면 툭 누르면 어때요? 화살이 핑 날아가고 꼽히죠? 자, 그런데 그 판에 여기가 맞으면은 백 점, 오십, 뭐 구십 점, 팔십, 칠십, 백 점 이렇게 쭉 있다. 그러면은 자, 그 판이 이렇게 돈다고 생각했을 때 우리 양궁 선수가 저 백 점짜리를 맞춰서 과녁을 딱 쏘면은 그 백 점 맞출 수 있겠어요, 없겠어요? 아, 그 얘기가 아니고. 아니, 판이 이렇게 천천히 돈다 그러면 도, 이 도는 시간에 맞춰서 화살을 딱 맞춰가 딱 되면 백 점짜리 맞출 수 있어요, 없어요? 있지. 내 같아도 맞추겠는데. 안 그래요? 이 천천히 돌면은, 그죠? 이거 그만 천천히 돌면은 화살이 딱 맞출 수 있다. 왜? 저 돌아가는 시간을 내가 한 번은 딱 해봐가지고 틀렸다. 두 번째는 거기 계산을 딱 해치면 화살을 맞출 수 있다 이거라. 그죠? 그런데 억수로 빨리 돈다. <laughs> 억수로 빨리 돈다 그러면 그거 맞출 수 있어요, 없어요? 에? 백 점 맞출 수 있는 확률이 있어요, 없어요? 진짜 힘들죠. 그렇지. 그거야. 답이 그거야. 뭐냐? 빨리 다라니를 하는 이유가 빨리 하니까 화살, 내가 이제 화살을 저, 저게, 저 오십 점 맞춰야 되겠다. 오십 딱 맞추면 턱 맞으면 죽어보는 거라. 그런데 빨리 내가 막 다라니 해보면은 이 오십 점, 내가 원하는 오십 점 맞출 수 있어요, 없어요? 그렇지. 못 맞추는 거라. 그게 뭐냐? 번뇌와의 싸움이다. 이게. 번뇌가 안 들어오는, 번뇌가 안 들어오는 게 뭐냐? 지가 되는 거라. 그리고 뭐냐? 이 관음주송 신묘장구 대라는 뭐냐? 이근원통이야. 능엄경에. 능엄경 얘기까지 하면 벌써 시간 다 됐네. 끝마칠까요? 어떻게 할까요? 해야 되나? 박수 한번 더 쳐야지, 그러면. 나 모릅니다. 뭐 이제 뭐 시간은 갖고 이제 막 이거 막 뭐 더 하든 말든 뭐 알아서 편집하시니까. 어? 내가 이거, 이거 어렵 어렵게 왔는데 이 비법을 가르쳐주고 가야 될 거 아니야. 그렇죠?
그러지 말고 나도 먹고 살게 다음에 한번 더 불러주면 되지. 안 그래요? 다음에 전능사 신도도 올 거야, 안 올 거요? 어? 다음, 어, 전능사 신도 올 거야, 안 올 거요? 안 온다 하면 나 오늘 부분 여기서 마친다. 시간 다 됐는데. 어? 에? 올 거요? 네. 온다 하면은 뭐 나도 뭐, 뭐 이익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. 아, 삼십 년 동안 수행했는 그 비법을 가르쳐 주는데 그래. 한 번 하고 뭐 갚고 그 다음부터 뭐 내하고 안 불러주면은 저 뭐 먹고 살아요? 박사여도 먹고 살기 힘들어요. <laughs> 그래서 이 지관수행은 능엄경의 이근원통의 지관수행은 번뇌가 들어오지 않도록 빨리 하게 되면은 지가 돼요. 내가 번뇌가 안 들어오니까. 그러면서도 뭐냐? 내가 내 소리를 들어야 돼요. 그게 뭐냐? 이근이 귀자요. 뿌리근자라. 그걸 귀로 들어야 돼. 근데 귀로 옆에서 봐요. 관세음보살, 관세음보살 하면서 막 옆에 사람은 다 구경하면서 하죠. 그러면 안 돼요. 아까 염주 막 돌리면서 하고 뭐 관세음보살 두루두루 하면 안 돼요. 딱 눈을 딱 감고 뭐야? 금강권을 지든지 아니면 합장을 탁 하고 관세음보살, 관세음보살 불러야 돼요. 그러면서 그 이근원통에서 자, 그런데 나는 아, 저 보살, 저 관세음보살, 관세음보살, 관세음보살. 어떤 사람은 관세음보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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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관세음보살. 아따, 저 보살 옆에 기도 진짜 안 되네. 뭐 가지각색을 한 거야. 그럼 저 보살은 관세음보살 저러고. 아, 나 저 보살 때문에 기도가 안 돼요. 그럼 어떻게 해요? 딴 데 가서 해야 돼요? 그래서 내가 오늘 비법을 가르쳐 주려고 하는 게 애가 알겠어요. 박수 한번 안 치나 되고. 그때는 어떻게 하냐 그러면은 내가 귀를 딱 막아가지고 자, 전부 다, 전부 다 자기 귀를 한번 막아봐요. 그러면서 관세음보살 세 번만 해봅니다. 관세음보살, 관세음보살, 관세음보살. 내려봐요. 자, 관세음보살, 관세음보살. 자, 이거를 세 번 할 때 귀를 딱 막으면 내 목소리 들려야 안 돼요? 다른 사람 목소리 들려야 안 들려요? 그렇지. 이거야. 이거를 연, 자꾸 남 소리가 들릴 때는 뭐냐. 아, 저 사람이 소리 나는 거를 들으면 내가 거기 번뇌에서 뺏겨보는 거라. 그러니까 내가 내 소리를, 그럴 때는 내가 귀를 딱 따르면서 관세음보살을 부를 때 내가 내 소리를 찾아야 돼. 그러면서 뭐냐. 내 목소리를 들으려고 노력할 때 상대방 소리가 안 들리고 할 때 뭐냐. 그것이 이근원통이고 그것이 뭐냐. 관이다. 관이다. 그러니까 지관수행이 되는 거야.
자, 그 다음에 또 그러면 관세음보살 어떻게 부르냐? 관세음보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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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관세음보살 이런 사람도 있고, 관세음보살, 관세음보살, 관세음보살 막 이런 사람도 있죠. 근데 그렇게 하는 사람도 있고 저렇게 하는 사람도 있지만은 좋은 것은 뭐냐? 관세음보, 보에다가 템포를 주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스님이 한번 해보면은 관세음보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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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관세음보에다가 템포를 팍팍 힘을 줘야 돼요. 그렇게 하면 뭐냐? 그러면은 나중에 관세음보살을 남의 하는 소리를 안 듣고 내가 내 관세음보살을 들었을 때 관세음보살 부르는 그 지관수행에 의해서 내가 몸에 열이 나면서 관세음보살 그 부를 때 있죠. 나중에는 이 소리가 구슬을 굴러가듯이 돌돌돌돌돌돌 굴러가면서 내가 내 목소리가 이 세상에서 그렇게 아름다울 수가 없어요. 근데 그게 뭐냐? 근데 그거 기도를 해야 뭐 돌돌돌 구르지. 관세음보살도 몇 번 안 했는데 나는 왜 안 되나? 안 돼요, 안 돼, 안 돼. 어디 되겠어요? 그만큼 관세음보살을 해야 되는데 그러면 스님은 얼마나 해야 되느냐? 예를 들어 저는 일곱 시간을, 여덟 시간을, 여덟 시간을 방석에 앉았다 그러면은 꼼짝 않고 삼 년을 했어요. 그 여덟 시간 앉았을 때 좌부동이죠. 앉을 자자, 아니 불자, 움직일 동자. 좌부동에서 움직이지 않는다 해서 좌부동이에요. 그 좌부동에서 여덟 시간을 꼼짝 않고 관세음보살을 불러야 되는데 이 좌부동에서 움직여버리면은 오줌 누러 간다, 화장실 간다, 물 마시러 간다, 휴대폰 봐야 된다. 이거로만 안 되는 거라. 근데 이 좌부동에서 네 시간을 했다. 그러면 저는 뭐 몇 시간 했다고 기도하느냐? 두 시간밖에 안 했다는 거예요. 사람은 누구나 다 번뇌가 와요. 관세음보살을 부르면은 두 시간만 열심히 부르면은 장엄하건대 이 번뇌가 없어요. 거친 번뇌가 없어져요. 두 시간 동안은 온갖 거친 번뇌가 있어요. 그 다음에 뭐냐? 두 시간이 지나면은 미세한 번뇌가 오기 시작한대요. 그 미세한 번뇌가 오다가 그 다음에 또 뭐가 오느냐? 아이고 번뇌도 지쳤다. 막 나도 모르겠다. 막 아이고 배째라 하고 그냥 막 관세음보살만 부르는 거예요. 관세음보살 이러다 보면은 지가 되니까 거친, 거친 번뇌에서 미세한 번뇌에서 내가 내 목소리를 점점 점점 들어가는 것이 되면은 뭐냐? 덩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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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춤을 추면서 관세음보살을 소리를 낼 수가 있다 이거라. 박수 치려면 똑바로 쳐야지.
자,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어, 중요한 비법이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참선도 중요하고 금강경, 화엄경, 법화경 모든 대승경전을 공부를 하지만은 여기 있는 스님이 법사가 여러분들에게 부탁하고 싶은 건 뭐냐? 관세음보살을 열심히 불러서 축원을 올렸을 때 관세음보살님으로부터 그 답을 받을 수 있는 능력부터 키워라. 그것이 뭐냐? 관세음보살을 부를 때 우리가 처음 갓난애기가 태어났을 때 뭐, 뭐, 무슨 단어부터 배워요? 엄마부터 배우죠. 엄마의 역할이 누구냐? 관세음보살이라. 근데 여러분들이 간절하게 관세음보살을 엄마라고 불렀을 때 그 엄마를 들어주나 이거라. 여러분들 갓난애기가 엄마 엄마 그러면 여러분들 봐요 안 봐요? 보죠. 근데 여러분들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부르면 관세음보살 여러분들 봐요 안 봐요? 봐요? 그럼 봐보면 봐보면 내가 법문할 게 없고. 아, 보겠지요가 아니고 봐야 된다. 내가 축원 올린 것에 대해서 거기에 대한 명확한 답을 주셔야 된다. 그게 뭐야? 대화라. 근데 이거부터 뭐야? 관세음보살님과 어느 소통부터 법력으로 해놓고 난 후에 나머지 경전 공부를 해야 회통을 할 수가 있다. 알겠어요? 네. 자, 그러면은 이게 몇 번째 비법을 또 가르쳐 주는지 모르겠다. 순서를 내가 안 모르겠다. 또, 또 하나 가르쳐 줄게요. 뭐냐? 여러분들이 법당에 딱 오면은 아, 저기 좀 마무리 해달라 하잖아 봐라. 어, 끝내야 되겠네. 예? 법당에 오시면은 나는 왔는 김에 본 좀 빼고 갈란다. 막. 이거 편집하면 되지 뭐. 안 그렇습니까? 내가 뭐, 뭐 두 분 다시 안 오면 어떠노, 그죠? 그래서 부처님 쪽 오시면은 여러분들이 석가모니 부처님한테 불단을 향해서 여러분들 삼배만 하고 끝나는 경우가 많아. 그러면 또 신중점에 또 삼배하는 경우가 많다 이거야. 그렇게 하지 마라 이거라. 석가모니 부처님한테 삼배를 하고 좌측에 먼저, 우측에 하지 말고 좌측부터 항상 좌우부처니까 좌측에 계신 분들은 문수보살님한테 삼배를 하고 그 다음에 보현보살님한테 삼배를 하라 이거라. 근데 여러분들 생각에 그냥 부처님한테 뭐 다 같이 뭐 삼배하면 다 됐지 이렇게 하는 것은 뭐냐면은 비유를 들자면 이래요. 자, 맛있는 선물을 또 가지고 와가지고 여암 스님하고 법현 스님하고 자 알아서 나눠 드세요 하면 야 이것이 어떻게 몇, 몇, 몇 대 몇으로 나눠야 되지 하고 고민을 하는 거라.
어? 근데 고민을 주는 신도가 고마워요? 아니면은 여왕 스님이 큰 스님이니까 좋은 선물을 갖다 주고, 그 다음에 법현 스님은 작은 스님이니까 쪼매난 선물을 갖다 주면은 내가 만약 그걸 안 봤다. 안 봤을 때는 좋아해요? 안 좋아해요? <laughs> 좋아하죠. 그래서 뭐냐? 각각 좋아야 좋아, 좋아하는 거예요. 안 그래요? 근데 그 알아서 나눠 먹으라 하면은 그 곤란한 거라. 그래서 절도 아가피 해야 되는 거예요. 아가피. 그러면서 뭐냐? 첫째, 자, 이도 중요해요. 자, 일배, 일배 절을 할 때하고 축원할 때 있습니다. 자, 일배 절을 할 때하고 축원할 때 뭐냐 하면은, 자, 다 같이 따라합니다. 부처님, 부처님, 부처님 세 번 부르고 영원히 변치 않는 불제자가 되겠습니다. 이렇게 하든지 아니면은 불법성 삼보에 귀하겠습니다. 이렇게 첫 번째는 불. 자, 그래서 여러분 다 같이 따라해 보세요. 부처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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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원히 변치 않는 불제자가 되겠습니다. 자, 두 번째는 절을 할 때, 두 번째 절을 할 때는 본인 나이죠. 내가 만약에 오십 살이다. 그러면 오십 년 동안 살아오면서 알게 모르게 지은 죄 진심 참회 드립니다. 이렇게 해요. 참회를 먼저 해요. 자, 세 번째는 뭐냐? 주소를 대고 무슨 생 아무개 아무개입니다. 그러면서 뭐냐? 급한 순서대로 일, 이, 삼, 사 번 순서대로 해나가, 절을 해나가면 돼요. 그런데 에, 최종 두 번 경고 왔다. 노란 카드에서 빨간 카드 왔다. 그래서 그런데 여러분들이 진짜로 내가 이 간절한 기도다 이럴 때는 뭐냐면은 부처님한테 삼배 해놓고 한참에 다 몽땅 모아가지고 축원 올리지 말고 간절할 때는 어떻게 하느냐? 일배 한 번, 두 번, 세 번 할 때마다 한 축원씩 올리라 이거라. 그리고 또 두 번째 절할 때 한 번, 두 번 부처님, 부처님, 부처님 영원히 변치 않는 불제자가 되겠습니다. 오십 년 동안 살아오면서 알게 모르게 지은 죄 진심 참회드립니다. 무슨 생 누구 아무개 누구입니다. 두 번째 소원을 이렇게 들어주십시오. 이렇게 두 번, 그러면 여섯 번 절했죠. 그 다음에 또 세 번을 절하면서 아홉 번 절을 하면 된다 이거라. 그래서 이 기도의 몰입은 비유를 하자면은 또 이 나뭇가지가 있죠. 나뭇가지를 여러분들이 천천히 비비면 어떻게 해요? 불이 붙어요, 안 붙어요? 막 세게 불려야 불이 붙죠. 그것처럼 이 몰입이라 하는 것은 그만큼 중요하다. 여러분, 그래서 오늘 두 번 경고를 받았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 힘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불러주면 다음에 내가 올 것이고, 여러분들이 안 불러주면 나는 이제 두 번 경고받았기 때문에 두 번 다시 못 오는 거예요. 예? 그래서 마지막 이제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오늘 결론은 뭐냐면은 다라니를 삼십 초 이내에 들려고 해야 된다. 관세음보살을 서른세 번. 저도 오늘 차를 운전할 때 있죠. 꼭 여러분들 신묘장구 대다라니 한독을 하고 겨울에 차 예열을 하잖아요. 그죠? 예열할 때도 신묘장구 대다라니를 한 독이나 세 독을 하든지 아니면 관세음보살을 세 번을 해요. 삼십세 번을 해요. 그렇게 하고 시동을 걸고 가시면은 사고도 모든 것이 다 무사히 갈 수 있습니다. 음, 그래서 그런 부처님의 가피가 여러분들 주어지길 바라고, 이제 오늘 아, 그런 결론적으로 뭐냐면은 우리 지구는 소의 모양을 하고 있다 그래요. 소. 소의 모양을 하고 있는데 이 문명이 일어나는 것도 어, 소가 일어나는 거하고 똑같다. 그래서 뭐냐? 처음에 문명이 공자 맹자 시대 때 중국이 제일 먼저 일어났어요. 중국이 제일 먼저 일어나서 그때 뭐냐? 소의 가슴 부분이다. 가슴 부분에서 심장이 박동하면서 소가 문명이 중국에서 제일 먼저 일어났고, 두 번째는 뭐냐? 유럽 스페인이 소의 앞다리 부분에서 소가 앞다리 부분에서 일어났다. 그 뭐로 일어나냐? 아편전쟁으로 일어났다. 세 번째는 뭐냐? 그 다음에는 아메리카가 소의 뒷다리 부분에 해당했는데 미국과 캐나다에 비유할 수 있다. 그래서 소의 뒷다리가, 그러니까 문명이 심장이 박동하면서 앞다리가 일어나고 뒷다리가 미국하고 아메리카가 뒷다리가 일어났는데 미국 뭐로 일어났어요? 이 차 세계대전으로 일어났다. 그런데 마지막에 소의 머리 부분이 어디냐? 한국이다 이거라. 어? 그래, 한국이 소의 맨 마지막에 고기를 딱 드는 데가 그때가 언제냐? 지금이다 이거예요. 지금이. 한국이 그래서 세계 중심 국가가 될 수, 될 수 있으면서도 우리의 이 정신 문화가 세계의 정신 문화가 될 수 있다. 그래서 뭐냐? 우리나라의 한글을 지금 배우고 있고, 케이팝이라나 이런 음? 비티에스 그죠? 유명하게. 이렇게 한국의 이 정신 문화가 그만큼 중요하다. 그래서 여러분들 어, 그 한국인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자랑스럽게 생각하면서 이제는 한국이 전 세계를 지배할 수 있는 그런 때가 왔구나. 이럴 때 우리가 법현 스님한테 배운 관음주송과 신묘장구 대다라니를 배워서 실천해서 내가 축원 올렸을 때 축원을, 축원을 들어주는 건 뭐냐? 첫째, 손에 열이 나야 된다 했죠. 몸에 열이 나야. 두 번째 뭐냐? 소리가 변해야 된다. 그거 두 가지가 되면은 내가 부처님한테 축원 올렸을 때요, 관세음보살이 진짜 들어요. 듣고 여러분들이 축원 올린 것에 대해서 오늘 만약에 제가 기도를 딱 해서 여암스님 오늘 내한테 맛있는 거 뭐를 사줄까 기도를 하잖아요. 그러면 여암스님 오늘 내가 짜장면 사줄게. 근데 내가 딱 짜장면 사 물어 갈라 그죠? 그럼 여암스님 맞다 이러면 다 가르쳐준다. 근데 그게 뭐냐? 여러분들이 아까 준비하시고 소시아처럼 막 그 다라니를 빨리 해야 돼요. 열이 나겠고, 알겠죠? 오늘 핵심이 그거라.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제 남은 지금까지는 그렇게 수행을 안 했다 그러면은 어쩔 수 없지만은 오늘 저하고 인연이 되는 이상은 어 그렇게 열심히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. 법문을 마치겠습니다.